여자친구 없이 살기, 머리카락 없이 살기? 너무 극, 잠깐만, 여자친구 없이 살기, 머리카락 없이 살기 너무 극단적인 것 같은데요? <laughs> 고를 수 하나를 골라야 한다면 머리카락을 골라야 될 것 같은데 <laughs> 그거는 너무 극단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이런 거 올려주세요. 뭐뭐 대 뭐뭐. 내가 한번 꼽아볼게요. 근데 너무 너무 극단적으로 우리 가지 말자. <laughs> 뭐뭐 대 뭐뭐 한번 해보자. 초코맛 치약 대 민트 초코. 아, 이거는 민트 초코죠. 아, 잠깐만. <laughs> 벌크업 하기 대 물 벌크업 벌크업 마시기. <laughs> 이런 생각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이런 거 말고 우리 정상적인 거 하자. 비둘기 세 마리랑 일 년 살기, 비둘기로 일 년 살기. 하, 비둘기 세 마리랑 일 년 살아야겠죠? 하루 종일 춤추기, 하루 세 개 맛없는 거 먹기. 하루 세, 아, 하루 세 끼 맛없는 거 먹기. 맛없는 게 뭔데요? 저는 더러운 것만 아니면은 먹을 수 있는 음식이라면은 맛없는 거 먹기. 하루 종일 춤을 어떻게 춰? 못 출 거야. 못 춰, 못 춰. 이제 힘들어가지고요. 만약 면허증을 탄다면 은하차 타기, 유조차 타기. 아무래도 은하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. <laughs> 유주 길치니까. 네. 은하 백 명 대 신비 백 명? 하, 은하 백 명 대, 아. <laughs> 마음의 소리. 아니, 은하 백 명 대 신비 백 명. 와우. 이거 포기. 이거 고를 수 없다. 계속 자도 피곤하기, 계속 먹어도 배고프기. 저는 완전 계속 먹어도 배고프기요. 그런 생각 한 번쯤 해보지 않아요, 여러분? 막 뭐 먹는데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와, 나 진짜 배부름을 몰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었거든요. 근데 물론 이거는 뭐 배가 고픈 그런 상황인 거지만 그래도 저는 계속 먹는 거예요. 피곤하면은 저는 막 몸이 아프기 때문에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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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재밌는 게 있었는데? 아, 잠깐만. 모서리에 발가락 부딪히기, 레고 밟기. 이거 진짜 너무하잖아. <laughs> 너무하잖아. 모서리에 발가락 부-, 꼭 부딪혀야 되는 거잖아. 자, 모서리에 발가락 찢기지. 발가락 찢기, 레고 밟기. 저 레고 밟기요. 기억 다 잃고 중학생으로 돌아가기, 지금 기억 그대로 사십 대 되기. 저는 중학생으로 돌아갈래요. 다시 채워나가 볼래. 나는 중학생으로 돌아가도 똑같은 뭔가의 선택들을 했을 것 같아요. 기억이 없으니까. 토마토마토 대 토마토마토. <laughs> <laughs> 토 맛인데 토마토, 토마토 맛인데 토고 꼭 먹어야 된다는 거잖아요. 그러면 저는 와, 신박하다. 토마, 토마토요. 그래도 토마토가 낫지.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해보겠습니다. 지금 너무 좋은 질문들이 많은데 제가 잠시만요. 딱 하나만 더 해볼게요. 치빠주로 데뷔하기, 북구소년으로 데뷔하기. 음, 양대 산맥이다 이거는. 치빠주로 데뷔하냐, 그러니까 세계평화로 데뷔하느냐, 허그허그로 데뷔하느냐. 저는 세계평화로 데뷔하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세계평화의 리더이기 때문에 세계평화로 데뷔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 주변에서 나름 치타보다 빠른 주말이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되게 중독성 있다고 저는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물-, 물론 시간을 돌린다면은 그걸로 하겠다는 건 아니지만 둘 중에 선택을 하라면 치타보다 빠른 주말로 가겠습니다. <laughs> 아, 다들 너무 재밌는 거를 잘 생각해 주셔가지고 재밌다. 여러분 이제 끝, 끝. 이거 이제 질문, 질문 끝. 건빵진 은하 대 건방진 은하. <laughs> 아, 너무 웃기다. 건빵진 은하죠. 건빵진 은하 너무 귀엽다.